여기 아주 신기한 비디오 테이프가 있습니다. 이 테이프는 우리를 현재에서 과거로, 또 과거에서 현재로 데려다 줄 겁니다. 시간 여행을 하다 보면 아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17.2%, 20.1%, 30%, 41.6%까지 놀라운 수익률을 보장하며 사회초년생 필수 재테크로 사랑받은 상품이 있습니다. 주식, 펀드, 채권, 가상자산? 아닙니다. 바로 은행 예금 상품인데요. 연이율 30%인 예금에 3년만 돈을 넣으면 원금의 2배가 넘는 돈으로 돌려받을 수 있었죠. 2024년 평균 연이율인 약 3.6%에 비하면 대략 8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건데요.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고금리 예금은 어떻게 등장했을까요? 그 시작은 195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950년대 한국은 국가와 개인 모두 경제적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국가 경제는 전쟁으로 무너진 기반시설을 재정비하고 산업시설을 건설하기 위한 투자 비용의 약 75%를 미국의 원조에 의존하고 있었고요. 전쟁을 계기로 물가 역시 폭등했는데요. 서울의 도매 물가는 1951년 약 531% 상승했습니다. 경제 성장을 위한 투자 비용을 국내 자원으로 조달하는 동시에 무섭게 치솟는 물가 상승률을 잡아내야 하는 상황은 1960년대까지 이어졌는데요. 이 두 가지 과제를 모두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정책이 1965년 시행된 금리 현실화 조치입니다.
그런데 금리 현실화란 예금 금리를 시중 사채 이자에 가깝게 인상해서 예금자의 이익을 보장함으로써 저축을 장려하고 축적된 예금을 산업자금화해서 국가 이익을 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기예금 금리를 약 2배 가까이 올린 건데요. 은행에 돈을 맡겨만 두어도 받을 수 있는 이자가 2배 가까이 증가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모두가 앞다투어 은행에 돈을 맡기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그 돈은 고스란히 경제 성장을 위한 정부와 기업의 재원이 되는 거죠. 예상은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금리 현실화 정책에 따라 10만 원 저금하면 연 3만 원의 이자가 붙어 앉아서 재산을 늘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65년 9월에 397억 원이었던 저축이 67년 말에는 2027억 원으로 약 5배나 늘어났습니다.
증가한 저축액을 기반으로 경제성장을 이룩하며 금리 현실화 조치 약 8년 뒤엔 해외 원조 금액의 약 98.4%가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1976년 예금 금리는 또 한 번 크게 상승합니다. 이번엔 새로운 목표가 추가됐는데요. 근로자의 재산 형성과 내 집 마련을 위한 근로자 재산 형성 저축, 재형저축이 등장합니다. 월급의 일부만 꾸준히 넣어도 높은 이율을 보장해 주었는데요. 도입 당시엔 연 26%의 재형저축 상품도 있었습니다. 재형저축이 등장한 후 4년 만에 봉급 생활자의 절반 이상이 가입할 정도였죠. 재형저축으로 봉급 생활자들이 내 집 마련과 목돈 형성의 꿈을 꾸기 시작한 겁니다. 도입 직후부터 높은 인기를 얻은 재형저축의 금리는 더 높아졌는데요. 1980년엔 연 최고금리 41.6%의 상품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정부가 직접 저축을 지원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재형저축의 인기에 힘입어 가계저축률은 최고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이렇게 모인 재원은 다시 경제성장을 위한 투자 비용으로 활용됐죠. 1970년대와 1980년대 중화공업 육성 정책의 기반이 된 겁니다. 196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국가는 경제성장을 위해, 국민은 생계를 위해 모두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만큼 돈이 절대적으로 부족했던 시절이었죠. 돈을 써야 하는 곳이 많았던 경제 상황에서 등장한 고금리 예금은 결국 1995년 은행과 정부의 재정적 부담이 크다는 이유로 사라지게 됩니다. 2013년, 18년 만에 재형저축이 다시 부활했는데요. 그러나 약 4%의 금리로 큰 인기를 끌지는 못하며 결국 2년 만에 사라졌습니다. 고금리의 재형저축이 사라진 지금 사람들은 예금, 주식, 채권, 펀드, 가상자산 등 여러 금융상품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금융상품은 새롭게 생겨나고 또 사라집니다. 내가 가진 돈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눈앞에 놓인 지금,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